자, 우리 2학년 1반, 5반 친구들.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지난번에 우리 어휘를 중심으로 한번 살펴봤었고요. 아, 교실에서 정말 만나야 되는데, 우리 일주일이 또 연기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선생님이 이번에는 정답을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올려놨습니다. 예, 요거 한 뭐 몇 페이지 안 되니까 여러분들도 미리 좀 인쇄해서 우리 예, 교실에서 한번 다시 확인은 하는 게 일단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2시간 동안 세과 중에서 이제 시험에 나올 만한 거, 중요한 거 위주로 한번 같이 정리해 보면 참 좋겠습니다. 자, 22과는 지난번에 <clears throat> 교실에서 어휘를 했었고요. 요 퍼즐에 관련된 것은 지난번에 어휘, 뭐 주장이라든지 Kapitän, 뭐 골키퍼 Torwart였죠. 네, 그 팀은 Mannschaft, 이런 어휘를 꼭 기억을 해두길 바랍니다. Tor는 알죠? 골. 그 다음에 2번은 <clears throat> 요 빈도를 나타내는 말인데, 예, 요거에 가장 항상이라는 말과 비슷한 모든, 이제 모든 게임. 그 다음에 게임이 없다 할 땐 당연히 kein이 되겠고요. Spieler는 복수니까 당연히 붙였고, 요 ein paar는 영어의 a few를 말하는 거, a few. 몇몇 경기. 그거보다 더 많은 거는 역시 viel이겠죠. 이런 식으로 한번 <clears throat> 정리해서 꼭 써보길 바랍니다. 3번은 예, <clears throat> Freizeit, 자유죠, 자유. 자유 시간에 할 수 없는 것은 이거는 시험인데요. 뭐 이런 식으로 관련 없는 거 고르는 거. 나머지 소풍, Ausflug, 파티, 콘서트, 콘세르트. 그 다음에 트레이닝과 관련 없는 거는 카니발은 축제니까 나머지 축구 경기와 관련된 축구장, 골키퍼, 팀이니까 어휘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예, 학교는 선생님, Lehrerin, Sprache 언어, Note 성적. 스튜디오는 이거는 뭐 녹음하는 장소인가요? 스튜디오, 이게 스튜디오라는 거. 이건 학교와는 무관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 조금 빨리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복습을 좀 더 철저히 해주길 바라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4번에 살다, 가족, 가족은 무조건 단수 취급해요. 그래서 lebt가 되고요. 그 다음에 경기에서 승리하다 할 때 gewinnen 동사를 쓴다는 거 우리 배웠죠? PP는 gewonnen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는 바닷가로 소풍을 간다. 그때 machen. Einen Ausflug machen 일종의 숙어예요. 그 다음에 Tor, Tor schießen. 예, Tor schießen 이건 항상 쓰이는 말입니다. 그래서 골을 넣는 걸 말하죠. 그러니까 골 슛만 쏘고 패스는 안 한다. 그래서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5번 그럼 남은 거는 두 개가 있네요. 두 개. Sprache, sprichst가 되겠죠. 두니까. 그러면 자, ich니까 spreche 해야 되고 이건 인칭 변화하는 거니까 예, 보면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는 아마 그리스 부모님과 같이 있어서 아빠하고는 그리스 언어를 하고 엄마하고는 독일어. 엄마는 독일 사람일 수도 있겠죠. 좀 다 국제결혼 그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번은 <clears throat> 이거 국적을 정리하는 거를 연습을 하는 거네요. 봅시다 그냥. Er ist 미국 사람 Amerikaner. 그 다음에는 이거는 뭐 선생님이 그림 문제 이렇게는 안 낼 거예요. Spanierin. 이 스페인 사람 명확한가요? 그 다음에 터키 사람이라면 Türke. 그 다음에 브라질 사람이라면 Brasilianerin. 명확하게. 자, 어쨌든 남자 여자를 구별하는 연습을 꼭 해보도록 하고요. 그것은 이제 34페이지에도 나오고 또 지난번에 39페이지 어휘에도 있었죠. 예, 그걸 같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문제 있는 것이라도 꼭 정리를 해두길 바랍니다. 자, 6번은 이것은 좀 쉬워 보이니까 1번은 <clears throat> Russen은 남자겠죠. 그 다음에 Engländer도 남자, 그 다음에 Griechin 여자, Afrikanerin도 여자, Österreicher 남자, 이거 남자, 그 다음에 Spanier 여자, 7번 남자. <laughs> 이건 쉽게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Frau 8번, 9번도 Frau, 10번은 Chinese, 이거는 중국 남자를 말하죠. Mann. 11번 튀르키예 남자, Mann, Marokkanerin 여자. 남자 여자는 구하는 거는 쉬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남자는 보통 E가 붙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ER이 붙는다. 여자는 IN이 붙는다. 물론 예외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지금 문제에 나왔던 거는 이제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 표를 잘 참고하도록 하고요. 7번은 이거는 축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이니까 이거는 볼까요? 네. 1번은 정답이 지금 C라고 나왔으니까 고메즈. 이건 선생님도 고메즈 잘 모르는데 어쨌든 아빠가 스페인 사람이다. 그 다음에 터키는 외질인 것 같은데 외질? 이거는 기억이 나요. 터키 외질. 지난번에 월드컵 때 조금 안 좋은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가나, 아버지가 가나 사람은 보아탱. 이게 다 독일에서 유명한 사람들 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독일 사람은 아까 조금 예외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남자는 Deutscher, 여자는 Deutsche. 이것을 기억하고요. 그 다음 8번 뭐 이렇게 나온 거는 절대 시험 문제에 안 낼 겁니다. 참고로 한번 좀 읽어보라는 얘기고요. 자, 9번 좀 넘어갈게요. 9번에 정답이 1, 2, 3, 4. 뭐 순서대로 읽으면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Auf die Toilette gehen. Gehen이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화장실 가도 돼요. Jetzt nicht nein, 이건 nein이죠. Nach der Klassenarbeit darfst du dann auf die Toilette gehen. Klassenarbeit는 시험인데 시험 중에 갈 수가 없다는 거죠. Dürfen wir zusammenarbeiten?
이게 무슨 소리지? 같이 하자고? Ihr wisst genau. 너희들 분명히 알고 있다. Genau 분명히. Bei der Klassenarbeit dürft ihr nicht zusammenarbeiten. 시험 중에, 시험 볼 때 절대로 같이 풀어서는 안 된다. 뭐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können하고 dürfen이 나오는데 뭐 여러분들 이거는 충분히 쓸 수 있는 부분이니까 참고로 보도록 하고요. 10번 요것은 답이 하나 있지 않다는 얘기니까 이거는 시험에는 안 낼 테니까 한번 여러분 읽어보는데 이런 거는 아까도 나왔기 때문에 전치사는 auf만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고 일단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11번은 네, 조동사에서 Wann musst du denn zu Hause sein? 몇 시에 있어야 되냐? 그 말은 몇 시까지 집에 가야 되냐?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9시까지만 머무르는 게 가능하다. 그때는 dürfen을 쓴다는 거죠. 네, 파티 같은 거 있으면 더 있고 싶은데 혼난다. 뭐 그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는 이제 willst를 골랐는데 왜냐하면 hast Lust, 뭐 하고 싶은 마음, 그 소망을 나타내는 말이니까 schwach, 서양 장기를 말하죠. Tut mir leid, ich kann. Ich kann nicht. 할 줄 모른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는 Mama 했으니까 허락받는 거니까 darf가 적당하고요. 우리 집에서 자도 되냐. 그런데 같이 숙제 공부하면 가능하. Aber dann 자는 대신에 해야만 한다. 여기서는 musst가 가장 적합한 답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쭉 읽어보면서 논리적으로 체크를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12번은 연관되는 걸 고르라는 얘기니까 대학이니까 대학생, 그 다음에 학교니까 뭔가요? 선생님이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축구니까 트레이너가 있어야 되고요. 여자 트레이너도 있죠. 그럼 나머지는 스튜디오는 뭐 성우겠죠. 성우 말하는 사람. 자, 12번까지 했고요. 양이 좀 많네요. 자, 그래도 일단은 <clears throat> 선생님 나중에 교실에서 조금 힌트를 더 주더라도 하는 데까지 해봅시다. 이거 13번 중요한 것 같아요. PP. Geschossen은 schießen. 원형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2번이 뭐지? Gewonnen이니까 gewinnen. 그 다음에 gespielt는 spielen. 그러니까 spielen은 규칙, gewinnen 불규칙, 규칙, 이렇게 체크를 할게요. 이거 불규칙, 불규칙, 불규칙이 맞네요. Spielen은 규칙이니까 불규칙은 무조건 암기해야죠. 암기합시다. Verlieren, verloren, laufen, gelaufen, fliegen, geflogen 아니라 geflogen. 이거 착각하기 쉬운 거니까. <clears throat> 특히 5번, 6번은 sein과 결합한다는 사실 꼭 기억을 하면서 그 다음 문제를 풀어보면 좋겠어요. 자, 좀 읽어봅시다. 이거 현재 완료 바꾸는 거. 어저께 우리 팀은 gegen 상대팀을 말하죠. 경기를 했다. Hat gespielt. 그 다음에 뭐 슈퍼가 나오는 게 이겼다는 말이니까 wir haben gewonnen 되겠죠. 그 다음에 토마스가 골을 넣었다는 말, 우리 geschossen 많이 나왔죠. 그 다음에 schnell 빨리 뛰었다. Er ist gelaufen. 그 다음에 공이 Tor 골문을 향해서 날아갔다. 공도 날아갈 수 있죠. 자, 14번은 일단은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요거 14번의 B번은 여러분 충분히 풀 수 있는 그 비교급. 요거 중요하죠. 요거 teurer가 아니라 teurer. 이거 지난번에 설명을 했었고 교재에도 나오니까 2가 빠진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거 비교급 älter größer. 그 다음에 kürzer. 자, 요거 잘 한 지가 조금 오래됐는데 어디 나올까요? 뒤에 비교급 어휘에도 있고 아니면 지금 나오는 것을 지금 36페이지 B번은 이거는 좀 중요하니까 꼼꼼하게 한번 풀어볼 필요가 있겠어요.
자, 일단 끝까지 가봅시다. Kürzer, kürzer, 그렇죠. 여기까지가 중요한 사실. 그러니까 앞에 거는 일반적으로 어미가 ER만 붙는 것이고, 요거 세 개는 ER 붙으면서 Umlaut가 붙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세 개는 이건 Ausnahme 예외니까 무조건 암기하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15번은 자, 좀 읽어봅시다. Intelligenter, schöner, jünger, 이거 Umlaut 붙이는 거. Mehr, 이건 아까 했고, besser, 이거 불규칙. 이거 teurer가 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 했죠? Teurer 아니에요. Stärker, wärmer, länger, 그 Umlaut 붙이는 것들 꼼꼼하게 한번 연습을 해보길 바랍니다. 자, 16번은 논리적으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으니까 한번 여기에 맞춰서 한번 읽어봅시다. Queen Mary, 배 이름이죠. 티타닉. 그러면 Queen Mary가 훨씬 더 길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länger가 맞죠? Länger als. 그 다음에 속도는 어떻다는 거죠? 속도도 템포니까 더 빠르다. Schneller. 네, 그렇게 풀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게 뭔가 다이아몬드 반지인가요? 오. <laughs> Schwerer. 무게가 거의 두 배인가요? 훨씬 크네요. 무겁다. Schwerer, schwerer. 그 다음에 비싼 거는 무게가 가벼운 게 더 비싸네요. 그죠? 25달러니까. 그래서 teurer als. 자, 뭐 보석의 이름 쓰라 이렇게는 안 낼 테니까 논리적으로 잘 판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런 거 복잡하니까 이건 없어요. 적용 없고. 8번. 이건 여러분이 충분히 풀 수 있는 거 논리적으로 보리수가 작은 거니까 als 비교급일 때 als는 다 쓰는 것이고 똑같다. Intelligent가 똑같이 중간에 있으니까 so wie. So를 강조할 때는 genauso wie도 있다는 게 알아두세요.
37페이지 그 말풍선에 있어요. So wie하고 genau so wie는 같다라는 거. 너무 오늘 많이 해서 일단은 22번 이건 발음 문제인데 이거는 각자 여러분 한번 들어보고 읽어보기를 바라고요. 자, 시간이 얼마만큼 됐는지 한번 잠깐만 살펴보면, 네, 뭐 22번만 한번 <clears throat> 이건 발음 문제는 수능에도 나오니까 봅시다. Chemie, verschieden, Spiegel, Biologie, Klavier. 뭐 길게 발음하는 경우, 강세가 있는 경우죠. Familie, Spanier, Italien, Ferien, Brasil. 이거는 뭡니까? 아, 이에로 발음나는 거. 그 우리 뭐 연습 많이 했으니까 Familie. 그 자체에 강세가 없으면 리에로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1번의 Spanien이니까 이것은 이렇게 그 이에로 발음된다는 표시니까 Turnier, 투니, 좀 어려운데요. Turnier. 이거는 2번으로 표시된다니까 Turnier에 강세가 있는 걸로. 이거 공부 좀 합시다. Kontrollieren. 그다음에 Austral 랄에 있으니까 이거는 이해가 맞고요. 그다음에 lieber니까 옆에 길게 verliebt도 하여튼 이거 사전 꼼꼼히 찾아보는 게 좀 중요하겠어요. Sta 어렵네요. Stadien 이에니까 Sta에 있어요. Stadien. 그 다음에 wieder는 당연히 앞에 있고 Serie 연속극을 말하겠죠. 그 다음에 Geografie 지리 뒤에 있으니까 Geografie까지. 이거는 한번 공부를 할 필요가 있으니까 이것은 교실에서 한 번 더 정리를 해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수업은 좀 더 짧게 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볼게요. Auf Wiedersehen.